평행선 긋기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? 직각삼각자를 사용하여 평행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. 주어진 직선에 평행한 평행선을 그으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? 주어진 직선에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자를 대고 직선을 그어주세요. 그렇다면 우리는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 주어진 직선에 평행한 직선을 하나 긋는다라고 했을 때는 기준이 되는 한 직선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. 따라서 이 빨간색은 기준이 되는 한 직선이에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직각삼각자를 대고 자, 이렇게 대주고 평행선을 그어주는 겁니다. 이때 어때요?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으므로 평행하다. 따라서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? 또 직각삼각자를 사용하여 한 점을 지나는 평행선을 그어보려고 합니다. 주어진 직선에 평행선을 그어라. 이건 셀 수 없이 많습니다. 그런데 한 점을 지난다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한 개밖에 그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주어진 직선이 있어요. 자, 이때 점 이응을 지나는 평행한 직선 하나를 그으려고 합니다. 우리 맘대로 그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우는 주어진 직선에 직각삼각자를 대고 점 이응을 지나는 수선을 먼저 하나 그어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점 이응을 지나는 곳에 직각삼각자를 대고 이와 같이 직선을 그어줍니다. 그랬을 때 점 이응을 지나는 평행선을 그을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경우는 반드시 하나만 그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.